안녕하세요, 권선입니다. 오늘은 제가 지난 천구백팔십칠 년에 오픈한 이래 이십삼 년 동안 우리 한인 고객분들의 사랑과 또 신뢰를 꾸준히 받아온 한인마켓 중 대표적인 마켓으로 손꼽히는 가주마켓에서 아주 특별한 맛을 선보이신다 그래서 제가 직접 찾아와 봤는데요. 바로 지금 이곳은요, 가주마켓의 대표이신 이현순 대표의 댁입니다. 이곳에서 직접 손수 김치를 정성껏 담그셔서 또 그 특별한 비법을 오늘 낱낱이 공개해 주신다고 하는데요. 바로 가주마켓의 명품 김치, 가주 명품 김치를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선 이현순 대표님 모셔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우선 궁금한 게 있는데요. 올 초 일월인가요?
네. 네.
이 대지진 참사를 겪었던 이 아이티 난민돕기 성금으로 무려 일만 달러를 쾌척하시면서 이 행복한 바이러스를 전하고 싶어요 라고 동기를 밝혀주셨는데, 이번엔 또 이 김치라는 새로운 맛으로 또 우리 한인 고객분들께 이 행복한 맛을 또 전파하시리라 생각이 되는데, 어떻게 해서 이렇게 직접 김치를 손수 담그시게 되신 건가요?
어, 이유는 저희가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희 직영 농장이 있습니다. 직영 농장에서 네, 많은 이 보시다시피 배추 여러 가지의 이제 어, 김치를 담글 수 있는 재료들이 많이 생산이 되기 때문에 어, 어, 제가 생각을 해봤습니다.
아, 그래요? 네. 네. 직영농장을 운영하신다고 하는데 그곳은 어떤 곳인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직영 농장은 아, 너무 저희가 정말 그야말로 너무 감사하는 곳이죠. 왜냐하면 우리가 직영 농장 때문에 저희가 마켓하면서 많은 또 저희가 어, 지금 혜택을 보고 있습니다.
그럼 마켓에서 지금 판매되고 있는 모든 야채나 과일들도 직영농장에서 직접 재배하신 것들인가요?
왜냐하면 음, 네. 네, 과일은 저희가 지금 현재는 여름이니까 수박하고 참외가 생산이 되고 야채 종류는 어, 김치를 담글 수 있는 야채 종류는 거의 농장에서 생산이 됩니다.
어. 네, 그렇군요.
네.
그럼 이 직영농장에서 직접 무공해로 재배한 이런 재료들을 가지고 새로운 김치의 맛을 탄생시키신다고 하셨는데, 그럼 재료들을 일단 하나하나 살펴보면서 또 여쭤보도록 할게요.
음, 네.
일단 김치의 주재료라고 할 수 있는 이 배추가 지금 제 옆에 있는데요. 일단 보기만 해도 굉장히 실한데 이 배추, 어떤 배추를 사용하시는지 구체적으로 좀 말씀해 주세요.
예, 배추는 여기 어, 저희 그 미국에서는 생산이 거의 일 년에 몇 번씩 생산할 수 있습니다. 한국 같으면은 겨울 한철, 가을 한철 농사를 하는데 이 캘리포니아에서는 정말 날씨 덕분에 저희가 일 년에 몇 번씩 생산할 수 있는 조건이 있어서 김치 담그기에도 굉장히 효율적입니다.
네. 김치 배추를 이제 사다 보면은 알이 좀 작고 좀 이렇게 비-, 배추가 이렇게 하얘면서도 노릇노릇한 부분이 많아야 되는데 일단 보니까 굉장히 노릇노릇하고 그냥 배추를 씹어 먹어도 <laughs> 굉장히 맛이 날 것 같은데요.
네. 음, 네.
이런 그 무공해 직영농장에서 직접 화학 비료를 쓰지 않고 재배한 이 무공해 배추만을 사용하신다 그래요. 배추가 준비가 됐으면 이제 소금에 절여야 되잖아요.
음. 네네.
뭐 절이는데도 특별한 방법이 혹시 있을까요?
예. 예, 저희는 그 소금도 요즘에는 건강 소금이라 해서 이 천일염이 참 몸에 좋, 좋거든요.
아, 그렇죠.
그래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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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간수를 뺀 천일염을 또 사용하시는군요.
그래서 전체적인 간을 천- 천일염으로 하고 그 절글 때도 천일염으로 저희는 다 씁니다.
네.
백 퍼센트.
어, 백 퍼센트 천일염만을 사용해서 김치를 절이고 담그신다고 하시는데 그 다음에 이제 무를 썰어서 이제 준비를 하잖아요.
네. 예, 예. 음, 네. 네.
그러면 무와 함께 이 속재료, 양념이 일단 첫 번째로 가장 이 김치 맛의 핵심이라고 할까요?
음, 그렇죠.
굉장히 중요한데 속.
아, 속재료에 들어가는 것은 저희가 이제 어, 요즘에 건강식품들을 선호한, 선호하시기 때문에 저희가 화학 조미료를 쓰지 않고 우리가 자체 개발로 이렇게 화학 조미료 대신에 쓸 수 있는 저희가 재료를 연구를 했습니다.
그렇죠. 어.
예, 음,
아, 무려 오 년간 연구 개발 끝에 탄생한 바로 이 속재료의 비밀, 지금부터 여러분께 공개해드리도록 할 텐데요.
네, 네.
어떤 재료인가요?
아, <laughs> 그거는 이제 여러 가지가 들어갑니다.
네.
어, 가령 이제 어, 이 안에 있는 예를 들어서 저희가 표고버섯을 쓰고요.
네.
그리고 예, 이 예, 마늘, 통마늘을 쓰고 속 재료를 만들기 위한 그 이제 그 김치 국물을 만드는 예, 우려 재는 재료들이 네, 예, 이 북어도 저희가 특별히 사용을 하고요.
오, 지금 이 앞에 그 재료들을 모아놓으신 거죠? 네. 김치 국물을 만들기 위해서 우리는 재료들이 지금 이 한 바구니에 담겨 있네요. 북어요.
예.
오.
그래서 이 다시마하고 또 이제 예, 이게 예, 그래서 이 어니언도 그래서 저희가 한 한 다섯 여섯 가지 재료를 저 과요.
네, 감칠맛을 내기 위해서 또 다시마를 직접 생다시마를 이용하시고 다 우려, 어, 푹 과가지고, 네.
물, 예, 푹 과서, 예, 걸러서 그 재료를 또 냉동실에다가 보관했다가 버무릴 때 저희가 같이 사용을 하면, 예, 미원을 전혀 쓸 필요가 없습니다.
네. 아,
네, 예,
그렇군요. 보통 이제 김치에 감칠맛을 낸다고 할 때 이제 미원 등과 같은 화학 조미료를 많이 사용하게 되는데 우리 이현순 대표님께서는 직접 농장에서 재배하신 이런 각종 야채들과 또 이렇게 특별하게 북어나 생다시마들을 이용해서 푹 과서 김치 국물로 이 감칠맛을 내시는 것이 바로 첫 번째 비결이라고 할 수도 있겠고요.
네, 네, 음,
그리고 또 한 가지 궁금한 것은요. 보통 이제 마켓에서 사 드시는 김치라 그러면 이렇게 김치에 뭔가 이 끝맛에 단맛을 내기 위해서 설탕을 많이 넣잖아요. 이 가주 명품 김치는 어떤가요?
예. 저희는 설탕을 전혀 쓰지 않고 저희가 마켓이기 때문에 과일이 풍부합니다.
네.
네, 그래서 사과하고 배, 이제 피망 이런 것들을 저희가 이제 고춧가루랑 같이 어, 어, 믹스를 해서 저희가 사용하고 있어요.
네. 네. 아, 예.
그러면 그 설탕을 전혀 사용할 필요가 없습니다.
아, 역시 이 재료를 쓰시는 것부터 정말 요리에 일가견이 있으신 분이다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예, 예, 네, 예, <laughs> 네,
그러면은요, 또 한 가지 제가 들은 비법 중에 하나가 부추.
네, 예,
김치를 담그실 때 부추를 꼭 넣으신다고 들었어요.
예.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네, 부추가 건강에도 참 좋은 그 야채 중에 하나, 하나입니다. 네, 그래서, 예, 너무, 그렇죠.
그렇죠. 자양강장에도 좋고 여성분들 몸을 따뜻하게 해드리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남성분한테도 참 좋으시고요.
네.
그래서 이 부추를 저희들은 거의 이제 대파나 속을 그 파를 좀 보통 사용들 하시는데 저희는 거의 속을 부추를 사용을 합니다.
네. 네. 아, 파도 들어가지만 주로 부추를 사용하면 김치에 뭐 어떤 특별한 맛을 내는 그런 비결이 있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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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김치를 담글 때 대파가 들어가는 그 맛하고 또 이렇게 어, 저, 어, 예, 그 부추가 들어가는 향하고는 테스트가 다릅니다.
네. 부추의 향까지? 아, 그렇군요.
네, 네,
네. 그리고 또 이제 부추와 배추가 만나면 좀 더 이 배추를 싱싱하게 오랫동안 유지시켜주고 아삭아삭한 맛을 더 가미할 수 있다고 들었어요.
음, 음, 네, 네,
그래서 또 부추를 넣는 방법이 또 하나의 비결이 될 수가 있겠고요.
네, 음,
또 하나는요, 보통 이제 김치를 담그실 때 뭐 황석어젓이다, 까나리 멸치액젓이다, 뭐 새우젓이다, 젓갈 등을 또 보통 사용하시잖아요.
네, 네.
젓갈 대신에 뭐 다른 걸 또 사용하신다고 들었는데 어떤 걸 사용하시나요?
그 천연 재료 안에 저희가 그 만드는 그 천연 재료 안에 그 젓갈 역할을 북어가 들어감으로써 더 많은 역할도 해줘서 이제 그 농축된 예를 들어서 젓갈 종류는 좀 덜, 덜 쓰고 있어요.
네. 네. 그렇죠. 젓갈을 많이 쓰게 되면은 뭐 고혈압이나 동맥경화 등과 같은 심혈관계 질환에도 그렇게 도움이 되진 않는다고 해서 이 젓갈을 조금 줄이고 대신에 아주 신선한 직영농장의 과일과 야채 그리고 이런 해산물 등으로 맛을 더욱 내셨다고 합니다.
네. 음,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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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굉장히 특별한 비결로 인해서 탄생된 가주 명품 김치 재료들을 다 모았으니까 버무리셔야 되잖아요.
네. 네.
네, 속을 직접 버무리셨는데 어, 빛깔이 너무 곱고요.
음,
일단 아우, 감칠맛이 날 것 같고 입에 그냥 군침이 도는데 제가 한번 먹어봐도 될까요?
음. 네.
아, 어머, 정말 맛있게 이제 속을 버무리고 계시는데요. 일단 빛깔부터 너무 곱고요. 정말 먹음직스러운데요. 제가 한번 맛을 봐도 될까요? 음, 이 아삭아삭한 소리 들리세요, 여러분? 음, 아, 너무 짜지도 않으면서 굉장히 감칠맛 나고요. 아, 그리고 일단 화학조미료가 전혀 일 퍼센트도, 단 일 퍼센트도 들어가지 않아서 그런지 김치 맛이 뭐랄까 굉장히 생생하다고 할까요? 굉장히 감칠맛 나면서 생생하고 프레시하고, 아, 너무 맛있어요.
아, 감사합니다.
이게 바로 제대로 된 김치의 참맛이구나. 여러분들도 꼭 한번 드셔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진짜 맛있네요.
아, 감사합니다.
음, 네.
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렇게 정성 들여서 심혈을 기울여서 담근 김치가요, 바로 이 전통 옹기, 살아 숨쉬는 항아리 속으로 담겨집니다. 그래서 숙성이 된 다음에 바로 자연 발효과학의 결정체, 명품 김치가 탄생이 되는데요. 바로 이 가주 명품 김치에 또 다른 특별한 점이 있다고 그래요. 네, 어떤 점이 있을까요?
네. 어, 저희가 이제 이 김치병을 앞으로 판매할, 네, 김치병 속에 있는 김치를 판매할 때, 예, 저희가 이제 이 표시를 어, 음, 해놓은 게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날짜 확인을, 날짜를 저희가 크게 써서 예, 표시를 해두었습니다.
네, 일단 유리고요. 네. 어, 네.
왜냐하면, 예,
보니까 여기 김치 담근 날 해서 칠월 삼십일 이천십 년 이렇게 날짜 표기가 돼 있네요.
네, 네네, 네네, 예,
아니 사실 이제 우리 주부님들이 김치를 사실 때 보통 김치병을 들고 이게 언제쯤 담근 걸까 너무 신김치 싫어하시는 분도 계시고 또 너무 갓 담근 김치를 또 안 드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고민이었는데 그 고민까지 해결해 주시네요.
네, 네.
역시 네.
날짜 표시를 이렇게 해두면은 오늘이 예를 들어서 오늘 날짜 담근 날이 되면은 생김치고 그 오늘 어, 그러니까 날짜가 아, 앞에 있는 건 뒷 날짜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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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네. 네. 날짜가 더 앞에 날짜면 좀 더 숙성된 김치를 선택해 가실 수 있도록 이렇게 특별히 또 날짜까지 꼼꼼하게 기입을 해주시고요. 여기 보시면 No 엠에스지 화학조미료 단 일 퍼센트도 사용하지 않았다는 거 눈으로 꼭 확인하시고 구입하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음, 음, 네,
네, 아우, 앞으로 이제 이런 아주 건강한 김치, 아주 맛있는 최고의 김치를 탄생시키시는데 앞으로 이제 우리 한인분들의 건강한 밥상까지도 책임져 주실 텐데 어떤가요?
네.
앞으로 어떤 특별한 계획 있으신가요?
어, 우선은 그 저희 김치를 드시는 분들이 맛있게 어, 드시도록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맛있게 만드는 거고요.
네, 첫 번째 맛. 네.
예. 그리고 두 번째는 어, 우리가 어, 최선을 다해서 정말 그 집안에서 애써서 할 필요 없이 정말 우리 집에서 만든 김치처럼 저희가 어,
네. 네. 그렇죠. 무공해 재배로 유기농으로 탄생시킨 이런 재료들을 가지고 일단 여러분께 건강하고 깨끗한 김치의 맛을 선사해 드린다고 하고요.
음,
지금 여러분들 직접 눈으로 확인하셨죠? 보통 우리 주부님들 너무 바쁘셔서 김치를 종종 사 드시는 경우가 있는데 어떤 과정을 거쳐서 만들어지는지 또 어떤 재료들이 들어가는지 사실 근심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우리 주부님들의 근심까지 아주 깨끗하게 덜어드리네요. 직접 이렇게 눈으로 확인해 보셨으니까 일단 신뢰가 가실 거고 믿음이 가실 거고요. 그리고 또 우리 온 가족 건강까지 안심하고 챙겨 드실 수 있기 때문에 저도 기분이 참 좋습니다.
아.
오늘 이렇게 직접 손수 담그시는 장면까지 또 보여주시고 낱낱이 그 비법들을 공개해 주신 우리 이현순 대표님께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께도 대단히 고맙습니다.